아재 아재 바라아재 아재 아재 바라아재. 여기는 이제 우리 절을 믿는 그 나무 그 불교를 믿는 분도 있고 기독교를 믿는 분도 있고 다 그렇잖아요. 근데 종교는 어떤 거를 믿던지 괜찮아요. 우리 이제 교회에서 행사를 해도 절에 스님들이 오시고 스님들 절에 행사 사흘 초파일 하시면 또 교회 기독교 목사님도 오시고 다 오세요. 그러니까 종교는 어떤 내 마음속에 있는 거고 내가 마음을 비우라는 우리 불교에 그렇잖아요. 그리고 우리 기독교는 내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사랑하라 그러잖아요. 근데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옆에 옆에 다 사랑해요? 사랑하고 사세요? 인생이 살면은 몇백 년을 사나 잠든 날과 병든 날 근심 걱정을 타지하면 단사시도 못 사는 인생. 어느 하가 부모 은공을 갚을 소냐. 우리가 태어날 때 하늘에서 똑 떨어진 것도 아니고 땅에서 확 솟아난 것도 아니고 우리 부모님이 없으면 이 세상에 우리가 어떻게 있어요? 맞죠? 여기 계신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도 다 부모님이 계셨잖아요. 예, 그렇죠? 맞습니다. 맞고요.
맞고요.
감사합니다. 너무너무 우리 장단을 잘 맞춰주셔가지고 너무 좋습니다. 자, 우리 더 신나게 한번 가볼까요? 더 신나게. 자, 우리 어머님들은 민요를 좋아하시는구나. 자, 미랑 아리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요거 그냥 해도 돼. 나는 그냥 해도 돼. 자. 날 좀 벗어, 날 좀 벗어, 날 좀 벗어. 동지섭다 꽃 듯이 날 좀 벗어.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 청두님이 그저 오셨는데 인사를 못해. 행주치마 입에 물고 입만 만들. 아리아리랑 손 올려, 손 올려, 손 올려, 손 올리세요. 넘어간다. 다 틀렸네, 다 틀렸어, 다 틀렸네. 당나귀 타고 장가가기엔 다 틀렸네. 고가마 타고 시집가기엔 다 틀렸네. 아리아리랑
아리아리랑 아리가 났네.
넘어간다. 아이스 잘한다. 자, 보라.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 얼쑤. 자, 우리.